そして手札からマジックカードオーバーロードフュージョンを発動。自分のフィールドまたは墓地から融合素材モンスターをゲームから除外。機械族の融合モンスター1体を特殊召喚。俺はキメラテックオーバードラゴンを召喚。俺はこの6体を生贄とする。これが生き残るための俺のあがきだ。いでよ、キメラテックオーバードラゴン。
자, 오늘은 2021년 3월 듀얼킹을 달성한 사이버 드래곤 deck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사이버 드래곤을 소환하고 사이버 스타일로 사이버 드래곤 불러온 다음에 요걸로 이제 메차쿠차 융합하는 deck입니다. 메차쿠차 융합한 다음에 메차쿠차 공격하는 deck. 방어로 이제 사이버네틱 오버플로우 방어 카드 있고 life를 줄이면서 마음을 제거하는 사이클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램페이지 드래곤만 소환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타점이 낮기 때문에 램페이지가 상대방의 몬스터를 이제 제거해주면서, 심연의 선구자는 이제 카드 한 장으로 상대 몬스터 한 장을 제거할 수 있죠. 제거하면서 이제 life를 줄일 수 있는 1500 줄일 수 있는 심연의 선구자를 넣었습니다. 그럼 한번 기본적인 움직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메차쿠차 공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상대방은 이제 밸런스 블랙 매지션이었습니다. 상대방은 외성령 플래니트 소환한 다음에 두 장 세트, 그 다음에 외성령 플래니트 효과로 블랙 매지션 서치. 그 다음에 저는 먼저 이제 사이버 드래곤 코어로 서치합니다. 뭘 서치하냐면 여기 중에서 하나 없는 사이버 드래곤 퓨전. 이게 사이버 드래곤 코어로 서치할 수 있는 게 이제 오버플로우, 퓨전 서포트, 퓨전인데 여기서 없는 퓨전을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메차쿠차 공격할 때 이제 핵심 카드가 주로 3개. 여기 있는 사이버로드 퓨전, 퓨전 게이트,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 이 3개가 핵심입니다. 핵심. 퓨전 서포트를 써서 life를 줄인 다음에 스킬로 프로토 사이폰 2개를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퓨전 게이트 발동했는데 여기서 이제 상대방은 내비게이트 발동. 근데 이제 마도진이 없는 내비게이트여서 크게 무섭진 않죠. 여기서 맨 처음에 뭘 해야 되냐면 퓨전 게이트로 램페이지 드래곤 소환해야 합니다. 램페이지 드래곤을 소환해서 램페이지 드래곤 효과로 마함을 먼저 파괴한 다음에 성유물이었네요. 성유물로 일단 램페이지 공격력이 제로가 됐는데 이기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왜냐면 계속 전개할 거기 때문에. 그 다음 두 번째 효과, 램페이지 두 번째 효과로 main phase 시에 deck에서 기계적 빛속성 몬스터를 두 장까지 묘지로 보낸다. 그래서 deck에서 사이버 드래곤 몬스터 두 개를 묘지로 보내는데, 주로 이제 묘지로 보낼 때 그냥 사이버 드래곤을 보내는 게 좋습니다. 그냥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드래곤 취급 몬스터가 아니라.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 퓨전 게이트로 방금 램페이지로 묘지로 보낸 사이버 드래곤 두 개를 융합 소환합니다. 융합 소환.
몬스터를 융합 소환.
그래서 사이버 트윈 드래곤.
나와라 사이버 트윈 드래곤.
근데 원래라는 건 뭐냐면 이제 만약에 제가 이제 사이버 퓨전 게이트로 묘지에 있는 몬스터를 융합할 수 있었던 것은 무슨 덕분이냐면 바로 이 카드 덕분이에요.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는 자신 기계적 융합 몬스터를 융합 소환할 경우에 한 번만, 딱 한 번만 그 융합 몬스터 카드에 기재된 융합 소재 몬스터를 패, 필드 위뿐만 아니라 묘지에서 고르고 제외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걸 쓰면은 묘지에 있는 몬스터를 융합 소재로 활용할 수 있어요. 한 번만. 한 번만. 그리고 퓨전 게이트는 융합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필드 마법이죠. 필드 마법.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 램페이지 드래곤으로 이제 사이버 드래곤 두 개를 묘지로 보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제 퓨전 서포트를 쓰지 않은 상태라면 퓨전 게이트 효과로 여기 묘지에 있는 사이버 드래곤 몬스터를 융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묘지에 있는 몬스터를 융합하려면 얘를 써야 된다. 얘를 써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트윈 나왔죠. 그래서 벌써 이 전개만 봅시다. 이 전개만 봐도 만약에 이제 램페이지가 공격력이 제로가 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램페이지는 일단은 2100으로 3연타, 그 다음에 코어로 400짜리 1연타, 그 다음에 트윈 드래곤으로 2800 2연타. 그래서 벌써 이제 융합 몬스터 두 개만으로 이제 5연타 고아렌다 가능한 거죠. 그죠?
エボリューションリサルトバーストゴレンダ。
카드 배틀이다. 사이버 트윈 드래곤 공격.
네, 배틀 사이버 트윈 드래곤으로 몬스터를 다 파괴시킨 다음에 일단은 먼저 이제 램페이지로 한번 공격해봤습니다.
에볼루션 트윈 사이버 트윈 드래곤 대추어.
왜냐면 공격력이 제로더라도 혹시 이제 패트랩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했어요. 왜냐면 다음에 뭘 쓸 거냐면 사이버로드 퓨전으로 새로운 몬스터를 소환할 거기 때문이죠.
패스. 융합 소환.
원키를 노리기 위해서. 여기서 사이버 트윈 드래곤을 융합 소환합니다.
사이버 트윈 드래곤.
필드하고 제외존 카드를 활용해서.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사이버로드 퓨전을 활용할 때 이제 제외존에 있는 몬스터를 활용하게 되잖아요. 제외존에 있는 몬스터. 근데 하나 주의할 점이 뭐냐면 사이버 드래곤 취급 몬스터 있죠. 사이버 드래곤 취급 몬스터. 사이버 드래곤 코어와 같은 취급 몬스터 같은 경우는 사이버 드래곤 코어는 필드 묘지에 있을 때만, 여기 써있죠? 필드 묘지에 있을 때만 사이버 드래곤을 취급한다. 즉 사이버 드래곤 코어나 뭐 사이버 드래곤 퓨어, 프로토 사이버 드래곤 같은 거는 제외존에 있으면은 사이버 드래곤이 아니게 돼요. 그래서 그런 애들이 제외존에 있으면, 그런 애들만 제외존에 있으면 제외존에 있는 이런 사이버 드래곤 취급 몬스터로는 요런 애들을 융합 못합니다. 요런 애들 뭐냐면 이제 사이버 엔드 드래곤. 사이버 엔드 드래곤은 사이버 드래곤 3개가 필요하죠. 근데 얘네들이 제외존에 가 있으면 사이버 드래곤이 아니기 때문에 얘를 융합소환하지 못합니다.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사이버 트윈 드래곤도 융합 소재가 사이버 드래곤이기 때문에 사이버 드래곤 취급 몬스터가 제외존에 가 있으면 사이버 드래곤이 아니게 되기 때문에 걔들을 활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이제 사이버 드래곤 하나는 있어야 돼. 하나. 대신에 얘는 소환할 수 있어요. 얘는 사이버 드래곤 취급 몬스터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제외존에 있더라도 걔네들이. 왜냐면 얘는 융합 소재 몬스터가 사이버 드래곤 몬스터 두 장 이상이기 때문에 얘네처럼 사이버 드래곤이 아니라. 그래서 아까 이 램페이지 드래곤으로 묘지로 이제 사이버 드래곤 몬스터를 보낼 때 중요한 점이 그냥 사이버 드래곤을 보내야지 나중에 사이버 로드 퓨전으로 얘네나 얘네를 소환하기 편하다. 왜냐면 사이버 드래곤 취급 몬스터는 제외존에 가면 사이버 드래곤이 아니게 된다. 그래서 걔네들로는 사이버 로드 퓨전으로는 램페이지밖에 소환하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램페이지로 덱에서 몬스터를 보낼 때 오리지널 사이버 드래곤을 보내는 것이 좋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궈렌다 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얘가 2연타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메챠쿠차 연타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승리 받아라. 사이버 트윈 드래곤. 승자는 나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자, 가보자. 듀얼킹을 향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듀얼킹을 향해 가보자. 레전드 2. 아, 뭐지 이게? 오, 자연순중? 무서운데?
존중 따위 없다.
이 듀얼 이기자 유마.
당연히 그래야지. 나하고 듀얼 가자.
듀얼!
내 턴이다. 마법 카드 발동. 도도도 드로우. 도도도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카드 두 장을 드로우. 똑똑히 보여주마. 나와라, 가가가 시스터. 가가가 시스터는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효과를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필드에 주바바 또는 가가가 몬스터가
빨리 전개해봐라.
나와라, 주바바 반초, 가가가 코트. 주바바 반초의 효과 발동.
아,
나와라, 도도도 드워프, 고고고 글로브. 가가가 시스터의 또 하나의 효과.
전개를 빨리 해봐라.
나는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엑시즈 소환. 아, 이거 어떡하지?
카드를 세트. Turn end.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것. 드로우!
할 게 없는데? 이렇게 하면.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재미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사이버 드래곤 공격! 에볼루션 바스트!
이 순간
차례를 마치겠다.
가자! 내 턴이다! Draw! 카드를 세트!
방심하면 안 돼, 유마!
걱정하지 말라고!
응? 이대로 배틀?
배틀!
난다로 가나?
가라! 몬스터로 공격!
약해.
Turn end!
자, 어떻게 나올 건가?
내 차례다. 드로우!
퓨전 게이트.
속공 마법 사이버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 하츠도? 아, 코드 사이 쓸라나?
이 순간!
응? 여기다 넣어? 코드 사이 두 번 사용했죠, 그죠? 두 번 사용했어.
패스 필드 마법 승리.
아무것도 없어. 실수한 것 같은데? 실수한 것 같은데?
필드 마법 발동!
필드마법 발동. 아니요.
몬스터를 융합 소환!
융합소환 램페이지. 효과 발동.
키메라티크 램페이지 효과 발동!
마함 파괴. 아니요. 어, 뭐야?
이 순간
어?
몬스터 효과 발동!
아하하하, 그렇구나. 요런 게 있었구나.
재미있고 피가 끓어오르는 게 느껴져.
그러면은 한 번 더 하면 돼.
필드 마법 발동!
램페이지를 한 번 더 해. 왜냐면 패하고 필드에 얘가 있기 때문이죠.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와라 키메라티크 램페이지 드래곤!
램페이지 드래곤. 램페이지 드래곤의 효과 발동.
드래곤 효과 발동!
빵.
키메라티크 램페이지 드래곤 효과 발동!
램페이지 드래곤의 효과 발동. 슉. 그 다음에 퓨전 서포트 효과로.
필드 마법 발동!
응? 뭐지? 아, 요것도 가능하구나. 근데 뭐 원할까? 슝, 슝, 슝.
몬스터를 융합 소환!
에이스 몬스터.
<laughs> 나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사이버 엔드 드래곤!
웬
항보 쇼리! 후후후후. 듀얼킹으로 가자. 듀얼킹으로 가자. 가이바 가이바. 허이! 4연승 중. 가이바.
존중 따위 없다.
아, 이나한 최강 드래곤.
백마른 간다.
아, 코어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발동.
코어가 필요하다. 코어가. 어잉?
몬스터 효과 발동.
벌써?
그곳이
블루아이즈를 소환한다고 벌써? 블루아이즈 화이트 드래곤.
자, 이 녀석 차례다.
내 차례다. 드로우!
어이! 이긴 거 아닙니까 이거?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그리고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코어가 하츠도! 사이버로드 퓨전! 그리고 패에서 심연의 선고자를 발동! 잘 봐야 돼 이거. 마지막인데 이거. 빛속성 드래곤족이다. 빛속성 드래곤족이다. 그리보만 없으면 나의 승리. 그리고 세트, 세트.
카드를 엎어놓겠다.
오레와 테우다카라 사이버로드 퓨전 하츠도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패스. 몬스터를 융합 소환.
그리고 효과는 발동하면 절대 안돼.
나와라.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승자는 나.
승자는 나다. 이거 뭐야 이거? 뭔가 뒤가 반짝반짝해졌는데? 듀얼킹! 사진 찍고 듀얼킹 완성!
俺はエル・カイザー・リョウ。力より生まれし怪物。